그러니까
개 좋아.
자, 다리.
무슨 냄새지? 꼬순내. 힐링. 잘하네.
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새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어디가 불편하신가요?
전신 마사지. 쟤네 왜 저래? 기분 좋아. 웁시 엄마 좋아? 파파 누나 핥아줄게. 엄마도 세수시켜줄게. 일로 와봐. 좋지? 구석구석 잘 주물러봐. 엄마도 더 해줄게.
얘가 자식, 그것도 막내. 얘가 엄마.
웁시 엄마는 소중해.
이게 무슨 상황인지 손으로 잡고 있어.
아직 안 끝났어. 넌 꼬순내가 안 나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은 사랑입니다.